아, 이거 다 바로 다치잖아! 아! 어! 아! 어! 아! 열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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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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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오늘의 게임 엠버플라이. 이거 국산 게임이래요. 엄마? 고시원인가봐. 이 딱 한국 고시원 같이 생겼는데? 원룸? 원룸인 것 같기도 하고. 예. 근데 원룸 뭐야 이거? 상호작용. 엄마. 껐다 켰다. 열었다가 닫았다가. <laughs> 어? 바깥은 왜 이렇게 어두워? 이거 뭐야? 아, 이거 어떻게 해? 이렇게 나가야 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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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뭐야? 방문 열자마자 바깥인 거야? 방문 열자마자 그냥, 어? 집 구조가 이렇게 생겨먹은 데가 있어? 원룸 같거든요? 바로 현관인가 보네, 이게. 어머, 어머, 문 닫고 나가야지. 어? 뭐 하라는 거죠? 아니, 골목길에 이게 이런 게, 이게, 어? 이게 이렇게 서 있어, 원래? 나 가지 말라고 설치해 놓은 거구나. 아, 나 무서워 죽겠네? 어떻게 해야 돼? 어, 손전등. 아, 손전등이 있구나. 아, 뭐야, 진작 얘기해주지. 아, 진작 얘기해주지. 나 손전등 갖고 있었네. 손전등 있었어요. 차 있다. 주차장이네. 헉? 현대차. 현대차 너무 디테일한데? 이거 무슨 차죠, 이거? 서퍼티즈인가? <laughs> 박았다, 이거. 차 박았다. 이렇게 주차하는 사람이 어딨어, 이거. 차 다 박았네. <laughs> 아씨, 수리비 겁나 비싸겠노. 그래픽은 깔끔한데, 달리기가 있어. L shift 달리기. 임대문이, 골목길이 있네. 아, 여기 열리는 거야. 깜짝이야. 공원 같은 게 있네요. 공원 같은 게. 아, 나 이거. 깜짝이야. 저절로 움직인다. 저절로 움직여요. 누가 있어? 누가 있어? 뭐야? 카톡이다. 뭐라? 왜 이래? 왜? 와, 뭐야? 뭐야? 사람이 쓰러져. 어?
뭐야? 아니, 꿈꾼 건가? 카톡 내용이 전혀 안 보여. 두근두근하고 지금 야자하다 꿈꿨나봐. 이거 뭐야? 거울 조각? 이게 뭐지 이게? 자다가 지금 썩그마라고 써있는데? <laughs> 어디서 많이 본 로고인 것 같기도 하고. 뒤에, 야, 이게, 야, 휴지통, 와, 그쵸, 요런, 뭐야, 열어? 어? 뭐야, 남의 캐비넷을 막 열어? 뭘 학창시절 손버릇이야. 한강우유? 서울우유도 아니고 한강우유? 상한우유라는데? 아, 뭘 거울 볼 때, 엄마! 왜? 뭐야? 숨는 게 있어? 이거 숨는, 캐비넷에 숨는 거네. 예, 캐비넷이 있다는 거 봐서는 어딘가 누가 쫓아온다는 얘긴데, 어? 아, 여기서 물이 떨어지는구나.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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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어? 뛰어들어? 이게 뭐야? 아, 여기 뛰어들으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돼, 이게? 어? 어, 되네? 1972년이면 양초로 말았다니. <laughs> 엄마, 엄마. 오늘은 방학식이다. 다들 1분이라도 빨리 가고 싶어서 당번들이 열쇠를 얘한테 맡겼다. 얘? 어? 어. 저기도 뭐가 있다. 아니, 아이템이 이게 다 투명하게 뚫려서 보이네요? 요거는 좀 잘못 만든 것 같은데? <laughs> 여자 화장실은 뭐가 있지? 여자 화장실에는 뭐가 있나? 변태인가라니! <laughs> 변태라뇨. 아니, 아이템이 있는 점지 봐야지. 지금 긴급 상황 아닙니까? 긴급 상황 지금. 저 왜 넘어졌어? 어? 아, 씨. 아, 이제 슬슬 무서워지는데요? 누가 있네. 나 말고 누가 있네. 바람이, 아니, 바람이 복도에 왜, <laughs> 실내에 바람이 왜 불어요? 아이고, 뭔가. 어? 여기 열렸다. 여기 열렸잖아. 아, 나 무서운데?
사람은 열린 문 같은. 어머. 여기 왜 가? 아니 무슨 바람이 무슨 문을 닫고 잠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니 이게 뭐야? 뭐 열려라 장기. <laughs> 아 어떻게 이거? 뭐야 여긴 열리네? 태풍이요? 아니 태풍이면 어? 여기 뭐 있다. 2학년 11반 9반 8 10, 10, 11반. 저 누구 있었어? 누구 있었어? 나 봤어. 나 봤어. 아 여기 뭐 있었다고. 착각이 <laughs> 아니요. 분명 눈 같은 게 있었어 여기. 뭐 있다. 아! 아! 어? 아, 뭐야? 뭐야, 나 납치된 거야? 이거 또 뭐야? 1학년 12반? 아까 2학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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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하는 놈이야, 저거? 저 뭐하는. 아! 잡히면 계속 여기서부터야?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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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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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뭐야! 아, 평생 숨어 살다녀. 그냥 나 여기 계속 있어? <laughs> 자, 지금 옆에 와 있는 거죠? 안 가. 안 가, 애가. 아니, 안 가. 어? 겁쟁이, 이제 좀 나오시는 게라는 업적을 깼습니다. <laughs> 뛰어, 뛰어, 빨리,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아!
아, 그러게 이게 캐비넷에 숨는 거 안 되겠어요. 그냥 나 있는지 안 해. 이거 달려야겠다. 이거 잠겨있잖아. 이거 뭐 이런 게 다. 이걸 어떻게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열리자마자 튀어야 되나? 책상 밑에? 좋은 방법. 좋은 방법이다. 쟤 계속 저러고 있는 거네. 맞네. 책상 밑에 숨는 게 맞네. 김치국물님 나이스 나이스. 어머 어머 어머. 열렸다 열렸다. 뭘 비명 때문에 들켜요. 1학년 아까 12반? 여기였죠? 여기. 왜 이렇게 밝어 또 이거. 아니 후레쉬는 너무 밝고, 안 키면 어둡고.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왜 빛이, 후레쉬 켰는데 왜 이래? 여기 왜 이렇게 어두워? 이거 뭔데 이거? 뭐 잘못됐어 이거. 어떻게? 뭐야? 어? 1402호? 이게 뭐야? 학교가 아니었어? 이게 뭐야? 왜 공간이 이게, 어? 어머 깜짝이야. 뭐 이렇게 생겼지? 여기는 목욕탕? 아이템 있다, 아이템 있다. 요. 다 1번이야? 이거 뭐야? 어? 왜 사물함이 다 1번이죠? 이거 뭐야? 열쇠. 열쇠, 열쇠, 점프, 열쇠. 열쇠를 몇 개, 아! 열쇠가 이렇게 생겼구나. 일부러 이렇게 만드는 건 것 같은데? 깜짝이야! 뭐야, 뭐야! 아! 아! 뭐야, 이게! 어? 아니, 뭐 어떡하라고. 여기 들어가라는 거야? 뭐야? 뭐 어떡하라고, 이거? 아니, 나 무서워. 열렸다. 나가, 나가. 기분 나빠. 뭐 이런 게 다 있습니까? 뭐 하는데야, 이거? 뭐야? 다시 못 들어가? 다시 못 들어가게 됐어. 어? 화살표! 화살표 생겼어.
아니 뭐 거기밖에 길이 없는데 뭐 어떻게 이거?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어. 와. 아, 이거 다 바로 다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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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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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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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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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했어, 탈출했어. 열어, 열어. 지하실에 증거가 있어. 증거? 지하실에? 아, 이제 끝날 때 됐는데, 이제? 끝날 때 됐습니다, 이 게임. 자, 여기 마지막일 거야. 이거 증거 찾고, 폭로 딱 하고, 폭로 딱 하고 끝날 거야, 이거. 이거 이제 게임 끝날 때 다 됐습니다, 이제. 요 속도, 요 속도? 아, 여기 뭐야, 이거 이상한데? 어? 계속 같은 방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거 이상한데? 뭐지? 어? 뭐 나 뱅뱅 돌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어, 뭐 있다! 아, 어떡하지, 이거? 아, 이거 무시하고 가? 어? 무시해? 알았어요. <laughs> 일단 무시. 어, 뭐야? 아, 이거 어떻게 이거? 무시해도 될 리가 있나? 쟤 좀 느려, 좀 느려. 여기로 들어가야 되네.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방법이 없어. 아, 아, 야, 야, 야! 돌뿌리에 걸렸어. 아, 나 돌뿌리에 걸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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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야, 이쪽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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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다. 아! 걸게, 걸게. 어? 엄마.
뭐야 이게? 아, 무서워. 뭐야 이거. 점프해야 되네. 어? 나 이거 어디서 봤는데 이거? 에? 백룸에서 이런 데가 있어요? 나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디자인인데? 어머, 꺼졌어? 어? 비상구 등이 꺼지네? 어머, 아, 나 무서워. 일로 가야 되나? 어머. 으아! 에? 불이 다 꺼지네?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여기 뭐 있다. 아, 아니구나. 자꾸 이게 다 꺼야 되나 봐요, 이거. 어? 어, 저기 있다! 다 끄니까 이제? 다 왔다, 다 왔다. 됐다. 됐다. 여기다. 도로 가? 도로 가? 어? 도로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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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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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얼음!
어? 아, 그런가 봐요. 눈 떠 있을 때 정지. 어머, 무궁화 꽃이 같은 거네. 맞다, 맞다. 움직이면 띵 하면서 이제 쳐다보거든요? 도는 건 괜찮다. 도는 건 괜찮아. 어? 됐다! 나왔다! 아, 너무 무서워. 아, 이거 너무 무서워. 이거 뭐야, 어떡해? 응? 아, 깜짝이야. 아, 나 벌레 같은 거 나오는 줄 알고. 뭐야? 칼? 칼을? 가방을? 어? 다 태워? 끝났다.
어? 어? 아니라고? 지하실로 가? 누가 날 조종하는 거죠? 지금? 누가 얘기하는 거지? 지하. 선생님이요? <laughs> 아니, 저 선생님 말 잘 듣거든요? 지하실로 가랍니다. 자, 지하실로. 왜 잠겨있어? 나 지하실로 왔는데 왜 잠겨있어? 아, 내가 지금 위로 올라왔어? 어쩐지 이상하다 했네. <laughs> 아, 무서워가지고 헷갈릴 수도 있지. <laughs> 뭘 지능도 사라져. 무서워가지고. 여긴 뭐 어디야? 왜 <clears throat> 반, 어? 그것도 없어? 몇 반인지도 안 써있어? 어? 어? 지하실로 가 또 써있어? 가, 가. 가자. 뭐야, 왜 2학, 아니, 왜 2학년 3반인데 왜? 어? 뭐야, 이게 뭐야? 왜 계속 2학년 3반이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네, 나가는 곳, 나가는 곳, 맞죠? 엄마! 저게 뭐야? 너 브레이크 댄스 추고 있는데? <laughs> 사람 저기서 뭐 하는 거야? 엄마. 뭐야, 왜 또 지하실로 가가 또 있어? 이거 2학년 3반이야 또? 뭐야? 에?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 어머! 아! 아! 아, 베놈! 아, 베놈 뭐냐고 이거 베놈! 어? 살아... 여기 어디야? 이상한 데. 응? 응? 잠겨있고. 아니, 아예 새로운 공간으로 왔어요. 낙사도 아니고. 뭐야? 웬 진짜 행사 풍선? 풍선들이 이렇게 많어. 이거 뭐야? 응? 응? 뭐야 이거? 아! 아!
안녕하세요.
어? 공간이 왜 이래? 왜곡돼 있어. 일로 가라고요? 예, 예, 예. 8시 16분인 것 같죠? 예, 베놈이고. 이거 뭐야? 어? 5분인가? 미니 토스터기? 깜짝이야. 아, 프린터구나. 아, 놀래라.
내 친구를 죽인, 그리고 나를 죽인 가해자들은, 그리고 너야? 주인공이 학폭 가해자? 가해자인 것 같은데? 증거인멸하고 이제 나갈래다가 귀신한테, 엄마! 어? 어? 뭐야? 나 움직여지네? 뭐야? 엔딩 아니었어? 뭐야, 엔딩이 아니었어? 무서워, 무서워. 어? 컵? 컵? 컵비터? 화장실 또 왜 이렇게 깨끗해? 불 좀 켜고요. 엄마! 왜 몇 명이 죽어 있는 거야? 아우, 헷갈려. 엄마. 1년 전 사건에 대해 제보합니다. 1년 전 땡땡 중학교에서 한 학생이 자살했습니다. 명확한 증거가 없다는 이유로 가해자들은 벌을 받지 않은 채 사건은 끝났습니다. 억울하게 사망한 그에게 애도를. 어? 이거 눌러? 어? 어? 이게 뭐지? 어, 끝났다!
Yes, party, quokka party, let's join in. Yes, party, quokka party, let's join in. Let's join in. The cute boots don't belong to the quokka.
거울 두 개밖에 못 찾고 끝난 거야, 이거? 히든 엔딩? 사진을 왜 찍어? 어? 사진 찍어서 보내야 되나 봐. 이거 해야 되나 본데? 엄마! 이거 다 찍어가지고 이렇게 보내라는 거 아닐까요? 뭐 이상한 거 있나? 엄마? 시체가 6명이라고? 어? 갑툭튀를 한다고? 끝난 거 아니에요, 이거? 잠깐만, 내가 사진을 몇 장 찍었지? 아, 여기도 있고. 그렇지.
밖에 있는 것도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어? 어? 뭐야? 어? 그거 알아? 나는 사실 걔네들 때문에 죽은 게 아니야. 어? 내가 죽은 이유는 그것과는 상관... 아니, 또 무슨 소리야 이건 또? 하지만 나는 너를 말리지 않았어? 저 녀석들은 너와 나를 괴롭혔고 너를 죽였다는 것은 어? 둘 다 피해자인가 봐. 하지만 너는 선을 넘었어. 너는 시체들의 사진을 찍어 그들의 부모에게 보냈어. 그들을 잘못 키웠다는 이런 이야기를 만들게 했다는 그런 이유로. 그게 왜 뭐? 에휴, 말을 말자. <laughs> 뭔 소리야. 너가 그늘 속의 영웅이라도 된 것 같냐? 누가 얘기하는 거지 이건 또? 망상에 빠진 미친 살인마일 뿐이야. 1년을 기다린 그 시간이 너무 아깝다. 지옥에나 떨어져. 이게 배드엔딩인가 봐요. 에? 엄마! 어! 어? 아!